이모의 발자취를 따라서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일본 가옥에 왔습니다. 열심히 영상을 찍고 있는 주의땡. 오늘은 자생님과 다른 곳에 왔습니다.
동해 독도 일출 불씨, 남태평양 피지섬 일출 불씨. 이 불씨는 이천 년 일월 일일 동해 독도와 남태평양 피지섬에서 첫 일출의 피, 동, 동해의 첫 일출을 햇빛으로 채워주는 것을 향하여 천년을 달리는 게 영원히 꺼지지 않아.
예전엔 딸하고 왔는데 오늘은 자생님하고 왔습니다. 은총이는 지금 페이지를 넘기는 중입니다. <laughs>
반대로.
아! 어디에 가는가요?
아, 저요? 전 지금 제주도에 가고 있어요.
수영이 만나러 가나요?
네. 게, 귤 먹으러 가요.
아, 귤이에요.
아, 나 이거 진짜 배 타고 싶다, 이런 거.
같은 느낌은 뭐죠? 네. 씩씩하게 젓가락 짚듯이 끝에만 짚는 건 뭐죠? 노를 정확하게 잡아야죠.
오.
알고 있어요?
예지!
생물.
하나, 둘, 셋, 화이팅!
갑시다.
빨리. 저희는 지금 곤륜산에 왔습니다.
아, 성산 나도 찍어야겠다.
작년 겨울에 예지와 함께 왔었는데 엄청 힘들게 올라갔던 곳인데요.
네,
다시 조카와 도전합니다.
이렇게
출발! 일, 삼, 오, 다리 화이팅!
이, 사,
여러분 이거
시범 운동하고 싶어. 엉덩이 찾은 느낌 나서. 근처에 나무나 이런 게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
다시는 안 올 줄 알았던 곤륜산에 또 왔습니다. 아, 아, 학교 운동장 삼 킬로미터 돌 때보다 더 힘들어요. 아, 다른 애들은 다 올라갔어요. 내가 마지막. 아, 진짜 힘들어. 오늘은 날씨가 안 좋아서 이렇게 뿌엽니다. 경치가 많이 안 보이네요. 흐려서. 아, 조금만 가면 나옵니다. 아이고, 진짜 힘들다. 그렇게 운동을 해도 항상 이런 데 올 때면 운동 부족인 것 같은 느낌. 아이고, 조카에게 포항의 경치를 보여주고 싶었는데 날이 흐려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이 현실. 아, 비가 부슬부슬 내리기도 하네요. 근데 바람이 불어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유, 많이 뿌옇지요.
정상 홍보.
아, 나 저 차 타고 내려가고 싶어. 너무 힘들어. 무서워.
여기는 곤륜산 정상입니다. 시원하고 좋습니다. 와. 우.
아니 아니 조금만.
음.
가보자.
부드러운 착지.
안녕. 안녕. 부드러운 착지 말해.
아, 나 마음 바뀌었어. 아, 내려가기 싫은데. 자, 이리 오세요.